눈 앞에 살짝만 여기를 이렇게 채워주는 느낌으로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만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. 조금인데 차이가 나거든요. 여기서 눈이 저보다 조금 더 크시거나 이렇게 눈을 깔았을 때 여기가 이렇게 뜨잖아요. 그럼 조금 어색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정말 조그만 붓으로 진한 색상을 찍어서 여기 위에 부분을 내려 깔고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.
여기는 이렇게 살짝.
그럼 눈 감았을 때도 별로 어색하지 않게 밑에도 살짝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깔면은 이렇게 좀 동떨어져 있잖아요.
여기를 살짝만
안쪽 위주로 채워주면은 조금 더 음영이 좋아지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요. 미간이 조금 더 좁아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글리터를 앞에다가 살짝 발라줘요.
앞에 하고 밑에 이어주는 거죠. 애교살까지.
그러면은 이 반짝이 효과 때문에 앞에가 조금 더 튀어 보입니다. 한쪽, 안 한쪽. 정말 일 밀리미터도 정말 차이가 많이 나니까 꼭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